공복이 불의에 공분하는 것은 국민능멸보다 100배 낫습니다. 먼저 장제원 의원님의 조언 고맙습니다. 저는 국민의힘에도 의원님께도 사감이 없고 사적 분노를 표출한 적도 없습니다. 군자는 의를 따르고 소인은 이를 따르며 인의를 위해 분노하지 않으면 군자가 아니라는 말도 배웠습니다. 국민의 종, 공복들이 국민을 속이고 빼앗고 능멸하는 것에 대해 같은 공복으로서 공적 분노를 가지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공인이 공적 불의에 대해 공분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정치를 빙자한 협잡이라는 생각은 못 해보셨습니까? 머슴이면서 주인이 돈을 놓고 국민이 돈맛 알면 큰일 난다고 하신 귀당 대표님 말씀에는 어떤 조언을 하시겠습니까? 귀당의 무고한 생명까지 빼앗은 인권 침해나 수백억 차떼기 부정부패의 과거는 그렇다 치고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벌어지는 수십억 재산은닉과 천억대 직무 관련 의심거래는 모르쇠하며 극소에게 형식적 문제를 침소봉대하여 X 묻은 개가 겨묻은 개나무라듯 하는 귀당 인사들에게는 뭐라 하시겠습니까? 배고픈 사람을 위해서는 쓰레기 담는 큰 그릇보다 작으나마 밥 담는 종지가 더 중요하듯 공복으로서 국민을 위한 공분이 국민 능멸 행위보다는 100배 낫다고 생각합니다. 내로남불 비판 피하시려면 불의에 공분한 저에게 분노 조절 말씀하시기 전에 김종인 대표님께 국민 능멸로 이해되는 국민 돈맛 발언에 대한 해명 사과 요구부터 하십시오.